자, 여러분 오늘도 휴림 로봇입니다. 휴림 로봇이 오늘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2.44% 정도 조정을 받고 있고요. 지금 시각은요, 매우 이른 시간입니다. 여러분 9시 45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을 보시면 약 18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죠. 이 18억 정도 매도는요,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요, 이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의 물량입니다. 한국증권. 왜냐하면 이렇게 옆에다가 두고 제가 이 그래프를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이 빨간색 그래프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내려가는 흐름이죠. 예, 얘네들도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이고, 예, 신한증권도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한증권이 지금 36만 8천 주, 한국증권이 22만 3천 주, 합치면 55만 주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금액을요, 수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수량으로 바꿔보면, 예, 이렇게 53만 주 정도. 그러니까 이 두 물량이 똑같은 거죠. 예, 한국증권하고 지금 신한증권이 매물을 프로그램으로, 예, 매도하고 있다고 나오는데요. 보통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이 동시에 이렇게 매도를 하고, 그러니까 매도 주체죠. 주체가 이제 두 군데에서 매도 주체가 되고 다른 주체는 지금 없는 상태에서는요, 이날 과연 누가 매수 주체인가를 잘 한번 파악해 보시면 주식 매매하는데 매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 내용도 강의 자료에 다 있는데 꼭 <laughs> 읽어보셔야 되는데 아주 재미있는 자료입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이 양매도인데요. 지금 키움증권이 매수거래원 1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키움증권은 이제 개미들이 많이 쓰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그런 좀 키움증권이 많이 사면 안 좋다고 생각을 주로 하시잖아요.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자, 오늘 이 종목 여러분 저와 같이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요. 두 번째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제가 마련한 엄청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도 내고 제가 마련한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 아직 모르는 분 혹시 계십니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오셔서요, 제 이름 제우스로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면요, 무려 167개의 종목 분석글 도와드리는 글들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유튜브에서만 제 영상을 보시지만 저는 사실 하루 종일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다는 얘기죠. 제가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예, 미투온 6,600원 이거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요, 제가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무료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미투온은 현재 변동성 매우 큰 종목이어서 큰 그림을 먼저 보셔야 된다고 말이죠. 월봉에서 4,900억 부분, 900원 부분을 돌파한 모습으로 여기를 지켜주어야 하는지 1순위로 보셔야 되고요. 그런 판단에서는 자세히 보시면 수급 분석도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면서 6월 24일 날 개인의 수급이 엄청 많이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가격에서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고, 바로 이 캔들 부분에서 악성 매물대가 좀 쌓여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4,900원 부분에서 재매수하는 전략을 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분은요 4,600원에 매수 도와드려서 이 다음 달에 주가가 7,260원까지요 무려 63% 수익 도움 드렸습니다. 자, 그 뒤로도 미투온 같은 경우는요, 제가 영상에서도 항상 많이 찍어 드렸지만 제가 이렇게 정보방에서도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도움을 드렸습니다. 미투온 말씀드린 대로 4,850원 부근 지지해주는 모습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월봉상 매우 중요한 박스권 하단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요, 최근 수급도 보시면 기관의 매도세가 어제 많이 줄어들었고 더 이상 매도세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4,850원 반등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고 말이죠. 또한 이렇게 프로그램 분석도 해드리면서 현재 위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써드렸고 오른다 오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때 분석했을 때가 여기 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미투온이요. 여기서 반등을 힘차게 해서 저 회원분 같은 경우는요 4,600원 그리고 매도가 7,200원 도와드려서 수익률이 63%나 나왔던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우리기술 제가 7월에 말씀드렸습니다. 당시 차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기술은요 3,200원이 반등 포인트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7월봉에서는 매우 큰 장대 음봉 나오고 있는데 조정 가격을 3,200원까지 열어주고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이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수급 분석해드렸고요. 7월 기관이 좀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외국인은 여전히 좋은 수급 보이고 있어서 여유 자금 있으시면 3,200원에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기 바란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눈이 침침하신 분들을 위해 이 차트를 클릭하면요, 이 차트 크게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기술의 차트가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기술 차트 보시면 이 캔들 밑에서 그리고 8월에 조정이 얼마까지 나왔습니까, 여러분? 3,200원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반등 포인트가 3,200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조정 가격이 3,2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요, 이분은 3,200원에 정말로 들어가셔서요, 지금 9월 달에 모두 매도를 했습니다. 9월에 엄청나게 올라서요, 고가를 보시면 굉장히 크게 올랐죠. 자, 그래서 3,200원에 들어가셔서요, 4,950원 정도의 매도 도와드렸고 이분의 수익률은요, 무려 64% 무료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자, 아직까지 소통방 입장하지 못하신 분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십시오. 고정 댓글 보시면 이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중장기로 수급을 보면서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현재 박스권 구간에서 횡보하니까 박스권 하단인 18,000 구간에서는 오히려 비중을 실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이렇게 수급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여기 차트 보시면 날짜가 7월 29일입니다. 자, 7월 29일 날 박스권 하단 18,000원 구간까지 오면 엄청나게 집중해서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SK오션플랜트 7월 29일은요, 바로 이런 날입니다. 이런 날이었고요. 18,000원은요, 여러분들 이 가격입니다. 여기 가격에서 집중적으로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분은요, 18,000원에서요, 여기 31,500원까지 제가 57% 수익률 달성 도와드렸습니다. 이 모든 게 사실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 텔레그램으로요, 예, 어떤 수정이나 포토샵으로 편집된 그런 이미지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제가 실시간으로 답장도 남겨두고 이렇게 수정도 되고, 예, 이렇게 이모티콘도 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살아있는 정말로 실시간 텔레그램 채팅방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침마다 제가 미국장 어떻게 흘러갔는지 다 정리해드리고 무엇을 봐야 되는지, 어떤 특징주가 있었는지, 그리고 오늘 하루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어떤 섹터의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 스테이블 코인이면 스테이블 코인, 로봇, 반도체, 전력 각각의 섹터에서 대장주, 주도주들 제가 미리미리 다 뽑아서 이렇게 정리해드리죠. 장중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봐야 되는 그런 뉴스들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무료 정보방, 게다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 여러분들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 영상 밑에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고정 댓글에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을 좀 해보면요. 지금 외국인은 11억 정도 매도하고 있다고 나오고, 그리고 기관의 수급이 지금 금융투자 얘네들이 계속 좀 매도를 하고 있는데 9월 17일부터죠. 9월 17일부터 매도세로 좀 전환이 됐는데 얘네가 한번 매도를 하면 이렇게 좀 3억 4억씩 계속 좀 매도하는 그런 습관이 좀 있습니다. 금투 애들. 그리고 이제 기타 법인에서는 엊그저께 좀 28억이라는 물량을 좀 매도를 했고요. 지금 외국인은 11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누가 파나 보니까 이게 JP모건이 3억 8,500만 원 정도 팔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이제 9시 20분에 딱 멈춰 있어요. 그런데 외국인은 이제 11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다고 나오는데 이 외국인 물량은 사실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이 11억 정도이면 약 여기가 이제 10억이고 11억 정도면 여기 수준에서 집계가 멈춰 있는 그런 상태예요. 예, 왜냐하면은 얘네들이 장중 추정치거든요. 예, 그래서 1차가 이제 9시 30분에 집계가 되는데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거는 이제 프로그램이 가장 정확합니다. 가장 정확하니까 이 수치가 점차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오늘 늘어날 거고 이 물량들을 누가 사는가, 그거 관찰하는 게 꽤 중요합니다. 지금 거래대금으로는 약 70억 정도, 매매 거래대금이 70억 정도인데 지금 매도 체결량은 140만 주, 150만 주 정도 되고 매수 체결량은 62만 주 정도인데요. 거의 두 배가 넘습니다. 매도가 그만큼 더 많다는 얘기거든요. 이 매도 체결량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 이제 신한증권하고 한국증권에서 그 중에 약 60만 주 정도 되겠죠. 예, 이렇게 쭉 매도를 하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하락세가 좀 멈춰 있거든요. 이렇게 바닥에서 멈춰 있고 얘는 상승세가 멈춰 있어요. 멈춰 있다는 얘기는 더 이상 이제 하락을 안 시키고 횡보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1분봉을 보시면 여기 1분봉에서 2.44%로 상승해서 출발한 게 그게 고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개인들이 이렇게 쫙 물을 탄다고? 막 이렇게 올라갈 때 보통 매수를 많이 하는데 시초가가 2.4%로 시작했는데 여기서 막 개인들이 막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시초가가 고점이고 계속 내려갔거든요. 막 올라갔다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 그냥 시초가부터 <laughs> 계속 내려왔어요. 개인들이 살 이유가 별로 없어요. 예, 개인들이 살 이유가 별로 없고 지금 1분봉을 보시면 저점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멈추어 있는데 얘가 만약에 더 이렇게 하락세가 되잖아요. 하락세가 되면 제 예상으로는 키움증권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더 올라갈 겁니다. 예. 더 이 물량들을 받아낸다는 거죠. 이렇게 하락세가 이렇게 더 되면요. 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오늘의 키움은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별로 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얘기 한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선물을 오늘 준비했거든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장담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그 선물이 뭔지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끊지 마시고요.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다른 유튜버들과는 조금 다르죠. 저는 어떤 방향을 지향하고 있느냐 하면요, 여러분들 주식 실력이 점차 저 올라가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소통방에서 정말 주식 실력이 점점 올라가고 수익이 생기네요, 수익을 제가 낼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네요 라면서 감사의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제 영상의 대부분의 핵심 이론은 이미 제가 자료에 다 담아두었습니다. 제 특강 자료에 모두 다 담아드렸는데요. 자, 이 특강 자료를 미리 읽어보시면요, 앞으로 제 영상이 더 쉽고 재미있고 이해가 팍팍 되실 겁니다. 만약 없으신 분들은요, 영상들이 어렵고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만큼 제 영상의 핵심 이론을 다 담아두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야 되는데요. 이 특강 자료는 여러분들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3만원짜리 USB, 복제방지 USB에다가 넣어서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여러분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신청 방법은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가끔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워낙 문자가 많이 저희가 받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오히려 스팸인 줄 알고 저희가 문자를 놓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숫자, 단문으로 숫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특강 자료에는요, 여러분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 참 힘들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떨어지고, 그리고 손절하면 또 오르고 말이죠. 그래서 주식 매매를 하다 보면요, 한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공통된 법칙이 있는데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요, 떨어지는 종목은 또 한없이 떨어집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락하는 종목이 무서운 거죠. 그래서 내가 잡으면 저점인 줄 알았는데 더 지하실이 있으니까 말이죠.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가는 관성의 법칙이 주식에는 있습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을요, 간단히 둘로 나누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상승하는 종목들도요, 일자로 상승하지 않고 중간중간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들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에 반등 구간을 꼭 주기 마련이죠. 매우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요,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에서 저점을 잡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실패 확률이 너무나도 높죠. 왜 개인들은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여러분? 초보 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반복해서 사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항상 실패를 하고 몰빵으로 엄청 사기 때문에 또 많은 피해를 입죠. 중수개미들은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한 개미들인데요. 그만큼 주식에 대해 이것저것 아는 게 너무 많아서요. 한 종목의 상승 관성에 장기 투자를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고수들은 또 어떨까요? 고수 개미들은요, 자기의 수준이 너무 높다고 생각해서요, 어느 정도 수준이 높아서 수익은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끔 이벤트가 벌어집니다. 폭락장이 꼭 와요. 몇 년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간혹 뭐 몇 달에 한 번씩 엄청난 사건들이 터지죠. 과거에 그리스 사태라든지 리먼 브라더스 사태라든지 신용대란, 카드 사태, IT 버블 이런 경제 큰 위기 사태에서 망가지게 됩니다. 계좌가요. 그래서요, 많은 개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만 내고 하락장에서요, 계좌가 그냥 박살이 나게 되죠. 개미들이 흔히 하는 매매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 쌍바닥 매매죠. 쌍바닥이면 두 번째에는 이게 반등 확률이 큰다고 여기서 덥석 잡는 거예요. 그런데요, 쌍바닥에는 엄청난 속임수가 등장합니다. 이렇게 페이크가 나오는 거예요. 페이크. 그리고 또 요즘 유행인 매매 방법 있죠. 고점 부분을 돌파할 때 여기 돌파 매매로 따라가는 그런 매매 기법을 얘기하는 건데요. 돌파하다가 뚝배기 맞은 경험들 여러분들 <laughs> 많으시죠? 바로 이렇게 쌍고점이 되어 버리는 겁니다. 즉 살짝 돌파를 하는 척하고 여기서도 페이크가 나오는 거죠. 즉 속임수가 나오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미들은 항상 아우성입니다. 내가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고 물려요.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잘 내다가도 악재 때문에 한 방에 무너져요. 이런 말들이죠. 그래서 제가 고민했습니다. 정녕 개미들이 그럼 시장을 이길 방법은 정말 없는 것일까? 그래서요, 여기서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제 영상의 특강 자료를 읽고 이런 매매를 하게 될 겁니다. 상승하는 종목에는요, 조정 줄 때 매수를 하고 적당히 팔고, 또 조정에 매수를 하고 적당히 팔고요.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에서도 수익을 잘 냅니다. 저희들은요. 자, 하락하는 종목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하는 이런 반복적인 거. 최근에 이런 하락하는 종목에서 매매 도와드린 거 있죠. 어떤 종목입니까? 맞아요. 4x4. 제가 찍어드린 곳에서는 항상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여러분들 신규 매수 타점으로 잡으신 개인 투자자분들 소통방에서 저에게 아주 감사해하고 있죠. 그러나 아무 종목이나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몇 가지 규칙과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리고 꼭 지켜야 할 원칙도 존재합니다. 자, 이거는 1강에서의 얘기들을 제가 집중해서 간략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총 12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금 본 건 맛배기일 뿐이고요. 자, 2강부터는요, 정말 엄청난 내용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3강에는 종목 선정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4강에는요, 급등주 매매기법이라고 본격적으로 제가 알려드리고요. 5강에서는요, 보조지표 RSI 참고하는 법 알려드리고요.
6강에서는요, 여러분들 투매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폭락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7강에서는요, 여러분 지지라인, 그냥 저항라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리고 자세히 아주 아주 핵심적인 부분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8강에서는요, 2음봉, 3음봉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9강에서는요, 여러분 제가 자주 쓰는 envelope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10강에서는요, 총 매매할 때 유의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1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잘 쓰시는 볼린저 밴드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12강에서는요, 삼투매 현상으로 어떤 상승하는 종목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자세하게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신청하셔서요, 앞으로 저랑 같이 꾸준히 유튜브에서 공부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요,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제 거를 또 가공해서 유료로 판매하고 그럽니다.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인 것처럼 판매를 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왜 한시적이냐면 USB 300개를 주문했습니다. 예, 개당 3만원이니까 총 900만원어치죠. 예, 이게 이제 소진되면 여러분들 받을 수가 없어요. 진짜 마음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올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제가 너무 소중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는 정말 싫습니다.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드릴 건데요. 자, 다시 한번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요, 이 숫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